지금 보시는 이 암염이 남미 안데스산맥 지하 600m에서 올린 바로 그 암염 원료입니다. 이 내용물을 보시는 것, 지금 이 공장에서 파우더 분말 생산해 냈습니다. 정말로 정밀하게 파우더 분말해서 생산을 한 것입니다. 이 제품이 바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암염 매트 등등 관련된 암염으로 만든 볼 만드는 과정에 필요한 파우더 분말 소금입니다. 암염 소금입니다. 네. 이곳에서 생산된 암염 볼을 이용해서 만들어낸 암염 매트는 5월에 콜롬비아 대통령께 전달됩니다. 이후 저희 제품은 콜롬비아를 시작으로 해서 브라질, 아르헨티나, 남미로 수출을 합니다. 처음으로 돌아와서 왜 콜롬비아 대통령에게 저희 제품이 전달된 그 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1월에 저희 암염 매트 3대를 준비를 해서 콜롬비아를 방문했습니다. 방문을 해서 현지인에게 저희 제품을 시연을 했습니다. 놀랍게도 한 분은 작년 10월에 한국에 나와서 자궁암 수술을 했는데 그 이후 이 분께서는 상당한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단 하루를 잤는데 그 분께서는 몸에 변화를 느꼈고 통증이 바로 해결됐던 그것이 분명한 사실이었습니다. 이후 저희가 가져오는 이 콜롬비아 암염 광산 회장께서 저희 제품을 사용해 보면서 그분이 잠자리가 무척이나 불편하고 힘들어했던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이 또한 저희 암염 매트를 사용하면서 그 부분이 해소가 됐고, 지금은 그분은 건강하게 저희 암염 매트에서 충분한 수면을 취했고 기분 좋은 아침을 맞이하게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들이 나옴으로써 그분께서는 다행히 1년에 한두 번 정도 현지 콜롬비아 대통령하고 면담을 하시는 그런 어떤 관계에 계십니다. 해서 이러한 훌륭한 제품이라면 콜롬비아 대통령에게 전달하겠다는 그런 약속을 하셨고, 그래서 저희가 5월에 콜롬비아 대통령에게 저희가 만든 암염 매트가 전달이 됩니다.